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사랑하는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전도사님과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 예나 친구가 대표 기도로 우리 친구들을 예배로 인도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기도손.
하나님, 코로나도 없애주시고 유치부도 다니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시고 저희 몸도 안 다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손도 너무너무 잘하고 아멘도 너무너무 잘했어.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나눌 말씀은요, 빌립이 복음을 전했어요 라는 제목인데요. 말씀은요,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 테니까 친구들 잘 귀 쫑긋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도 너무너무 잘 들었는데요. 이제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은요, 여러분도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은 그 하나님만 믿으시면 돼요. 이렇게 주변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야기했지요. 그런데 어? 예수님의 제자 한 명이 나타나요. 누구일까요? 바로 빌립이에요. 우리 친구들한테 보이는 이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빌립인데요. 이 빌립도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이 살 수 있고요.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더 이상 죽지 않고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생명 되시고 소망이 되세요. 이렇게 전했지요. 그러다 어느 날 천사가 말했어요. 빌립아, 빌립아. 그러자 빌립은 대답했지요. 어, 어디서 소리가 들리네? 어디서 소리가 들리지? 어, 천사가 나한테 이야기를 해주는구나. 네, 무슨 말씀이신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빌립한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빌립, 저 남쪽 광야로 가봐. 그곳에 한 사람이 있는데 네가 그곳에 사람을 만나게 될 거야. 이렇게 빌립은 아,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남쪽 광야로 제가 가보도록 할게요. 빌립은 뚜벅뚜벅 걸어갔지요. 빌립은 이제 남쪽 광야에 도착했는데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저게 뭐지? 바로 마차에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어요. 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가 무엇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와, 천사가 빌립한테 이야기했어요. 야, 빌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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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쪽에 가서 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 그 사람한테 가봐. 마차로 가봐. 그러자 빌립은 아, 알겠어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하고 빌립은 마차로 갔지요. 어? 당신이 그 지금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 당신이 지금 읽고 있는 그 글이 당신은 무엇인지 아나요? 빌립이 물었는데요. 그 신하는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신하가 읽고 있었던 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에는 어떤 것들이 써 있냐면요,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한 것들이 써 있는데요. 그러자 신하가 물었어요.
어, 빌립님, 혹시 여기에 적혀있는 이 성경 말씀에 적혀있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누구인가요? 그러자 빌립이 대답했지요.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셨고요, 다시 사셨어요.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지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요, 여러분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자 빌립이 그 말씀을 받아들였고요. 아, 제가 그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그 예수님만을 제가 창조주 구원자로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자 이제 빌립과 그 신하는 함께 마차를 타고 이제 광야를 지나가고 있었는데요. 저쪽에 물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쪽에 물이 보이기 시작하자 그 물에서 이제는 빌립이 그 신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약속의 증거예요. 그래서 그 물을 통해서 세례를 주었지요. 바로 빌립이 그 신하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녀가 된 당신 신하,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렇게 말해 주었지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바로 빌립이 광야로 갔더니 그 신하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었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몰라가지고 빌립이 말해 주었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은 누구라고요? 예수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세요. 항상 함께하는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나요? 믿을 수 있어요? 목소리가 작아요. 네, 믿을 수 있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언제 어디서나 그 예수님을 믿으며 씩씩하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알겠지요? 기도손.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빌립을 광야로 보내셔서 신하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다시 사셨고 주님 지금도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우리 창말교회 유치부와 모든 선생님들과 그 가정 가운데 예수님을 잘 믿는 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그 에디오피아 신하처럼 우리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나요? 잘 믿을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어디서나 예수님을 늘 씩씩하게 믿는 우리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